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엔씨소프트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엔씨소프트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종목분석 영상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한테도 대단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캔들맨 오픈 카톡방인데요. 누르시고 비밀번호 일일일일 이렇게 이제, 어, 일 네 번 눌러주시면 제가 있는 방으로 곧장 넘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김택진은 결정해라, 서로 새로운 시대를 위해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김택진 대표가 지금 뭐 미국 게임 최대 게임쇼에서 뭐 신작 공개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제 자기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거보다 저는 좀 더, 어, 확실한, 어, 좀 이제 책임 경영이라는 거를 알게 됐는데, 분사, 기업 분사한다. 이건 인건비 감소하려고 하는 행동이고, 이제 분사를 하게 되면 얻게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엔씨소프트인 경우에는 이제 엔씨소프트에서 만약에 이제 성과급을 이제 지급하게 되면은 전 직원을 대상으로 이제 성과급을 지급하게 되고, 뭐 이제 플러스 알파적인 어떤 뭐, 예, 기본급 외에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비용, 예, 기본급이라는 거는 이제 계약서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거 자체를 이제 깎아버릴 수는 없죠. 어렵고요. 그다음에 이제 물론 시도는 하겠지만, 근데 이제, 아, 엔씨비아이티로 이제 분사를 해서, 야, 너, 고, 너, 어, 권고사직 당할래? 아니면은 일로 갈래? 라고 하면서 그냥 이제 선택지가 이제 분사를 해가지고 나갈래? 아니면은 다른 종목, 다른 회사 갈래? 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때가 훨씬 낫죠. 이건 없는 상태에서 너 권고사직해 라고 하면은 저항이 크니까 이렇게 도망갈 곳을 하나 이제 딱 주는 거예요. 그리고 너 일로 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으로 유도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인건비를 감소하고 월급도 좀 줄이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고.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수순인 게, 원래 이제 뭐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죠? 뭐 제가 이제 어 체중 백 킬로그램일 때랑 체중 오십 킬로그램일 때랑 유지하기 위한 이제 필요 칼로리가 다른 것처럼, 이 친구는, 이 친구의 지금 이제 게임 회사의 어떤 크기는 왕년에 이제 뭐 영업이익 삼천억, 오천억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줄 때의 어떤 그런 체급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삼천억, 오천억은커녕 천억 간당간당 하는 이제 그런, 그 천억도 제가 봤을 때 못 할 것 같아요. 제가 보니 지금 꼬라지 보니까 지금 어 영업이익이 일 분기 이백오십칠억이고 이 분기 때 팔십칠억이라는 거는 거의 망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엔씨소프트가 이 정도 흐름이 어, 나올 그럴, 어, 기업이 아닌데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는 상당히 좀 위험한, 상당히 위험한 그런 흐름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뭐 당기순이익과는 별개로 당기순이익은 그래도 좀 땡기는 것 같은데 영업이익에서 못 땡긴다라는 거는 좀 문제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좀, 어, 문제가 좀 많은 상황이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물론 이제 게임 개발이라든가 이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어, 굉장히 좀 많을 거라고 봐요. 지금까지 이제 벌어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뭐 부자는 망해도 삼 대가 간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잘리더라도 뭐 망하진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유보율이 지금 뭐 삼만 오천 퍼센트 정도 되고, 그러니까 이, 이 기업 자체는 되게 재무제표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기업이 꼬꾸라진 게 요 근래 들어서거든요. 물론 이제, 어, 안팎에서 이렇게 된다라고 말을 한 건 꽤 오래 전부터 이제 말이 있었지만, 이제 시각적으로 이게 가시화된 거는 이제, 어, 이번 연도이기 때문에 이게 아마 고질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바꿔나갈 수 있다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예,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 올릴, 오, 걸릴 것 같다라는 판단이 좀 드는 것이 사실이고, 또 이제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 음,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어떤 게임을 만들지 간에 게이머들이 좀, 어, 상대를 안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를 어, 해보, 어, 해보, 하든지 뭐 하면서 이제 상대를 안 해주는 거야. 음. 지금 캐주얼 유저 다 붙어라. 뭐 엔씨 기대자, 뭐 배틀크러쉬, 뭐, 네. 거의 이제 모르겠어요. 이거는 진짜 정말 뭐 하기 나름이긴 한데, 엔씨소프트가 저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런 조그만한 회사에서 이런 게임 강국을 만드는데 일조를 하신 분 중에 하나예요. 김택진 대표님이. 예, 물론 이제, 아, 베네핏 모델 비엠 구조가 굉장히 좀 이제 잔인해서 이거에 관련해서 좀 욕을 많이 먹은 것도 사실이기는 한데, 음, 그래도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기는 합니다. 네.